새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꽃나래다육에서 온 다육 언박싱 하려고 하... 네, 우리 정이가 옆에서 <laughs> 지켜보고 있어, 나를. 왜 그래? <laughs> 자, 첫 번째로 만 사천 원짜리 이천 원 윈디는 좀 작아요. 얘는 사이즈가 좀 큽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와, 또? 와, 또? 앉아, 앉아, 앉아. 응, 와, 또? 앉아, 앉아. 제가 생각하기에 요 윈디는요, 가격 책정이 좀 잘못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네네네, 옳지. 자, 왜냐면 이 정도 수형에 이 정도 가격이면 이제는 뭐 만 육천 원 정도까지 이렇게 이제 가격대가 지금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요 윈디가 만 사천 원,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이 윈디는 제가 진짜 달달 묵어졌을 때 윈디를 만났었기 때문에 얼마나 예쁜 애인지 압니다. 근데 오늘 이제 윈디 이렇게 보면서 저는 뮤즐리를 진짜 달달 묵혔을 때 윈디처럼 이쁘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윈디 입장 뒷면 보니까 완전 대화금 그 느낌이 진짜 많이 납니다. 그리고 롱기시마 교배종의 어떤 그런 한 라인 같다는 생각, 그리고 또 알바니 혹은 그 다음에 또 러브애플 요런 애들 정말 많이 생각나는 그런 외모를 갖고 있습니다. 윈디 요거 만 사천 원 사이즈 굉장히 좋거든요. <laughs> 쩡아, 이게 이러고 있다 해야 되겠다. 응? 그리고 자, 오늘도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색이 너무 예뻐서 요 라피네, 라피네가 왔습니다. 우리 아가가 지금 저 손을 이제 깨물깨물 하는, 하고 싶어가지고. 자, 라피네 사두가 만 이천 원. 아, 뭐 사두 아닌데, 아유, 이거 뭐 찌끄만한 건데. 라피네 사두 만 이천 원. 색감 너무 예쁘죠. 요즘에 색감이 너무 예뻐서 요 라피네는 진짜 꾸준하게 많은 분들께서 계속 계속 찾으시는 다육 중에 하나입니다. 야, 너 진짜 이럴 거야? <laughs> 라피네. 야, 자, 안 돼. 이제 엄마 여기 일해야 돼. 자, 이제 내려가. 자, 내려가세요. 어, 자, 끌려 내려갔어요. 자, 라피네. 그 다음에, 야, 요, 요 솔트 화이트는요, 요거는 만 육천 원인데, 사실 얘가 처음에 나왔을 때 독특하다, 예쁘다, 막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한 번도 어, 제가 이 머릿속에 생각하는 그 다육이랑 닮았다는 생각은 좀 안 해봤었는데, 스노우 샤워라던가 스노우 샤워의 입장 모양을 굉장히 많이 닮긴 했습니다. 근데 요 솔트 화이트 아주 좀 키워볼 만한, 키워봄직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추측하는 어떤 다육과 닮았다라고 하는데, 다육이가 색이요, 되게 요란 뻑적지근하게 물드는 건 아니에요. 그냥 백분감이 좀 강하면서 그냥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얘도 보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좀 너무 많이 뭐 물이 든다거나 막 엄청 핑크, 뭐 엄청 보라 이럴 것 같지는 않은데 굉장히 지금 궁금한 녀석입니다. 솔트 화이트는 제가 좀 더 큰 화분에다가 옮겨가지고 좀 더 덩치를 좀 더 키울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야, 가격대가 요 아리엘이요 육천 원입니다. 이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거 포트 사이즈 요거 지금 십이 센티미터? 아니 이렇게 얼큰이 아리엘이 육천 원입니다. 와, 진짜 이거는 정말, 아, 진짜 얘 하나만 번듯하게 키워도 재밌죠. 진짜 재밌죠. 재밌죠. 요 아리엘 흙이 이렇게 이렇게 바싹 말랐어요. 바싹 말라서 요거는 요거는 사이즈를 좀 더 키운다 하면은 좀 더 큰 화분에 넣어도 되고, 여기에서 배수층을 좀 더 올려가지고 좀 더 그렇게 해놔도 되고, 요것도 케어가 조금은 필요하고 관수를 조금씩 할 거예요. 저는 관수 조금 할 거고요. 그리고 자, 화이트팜과 로빈, 자, 닮았죠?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 물드는 양상이 좀 다른데 모양새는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 화이트팜, 아, 화이트팜은요 백분감이 좀 덜하고요. 얘는 라인이 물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핑크 주황색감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요. 약간 미니마의 통통한 버전 같다는 그런 생각 조금 드는 그런 아이인데, 요 로빈 같은 경우에는요 아모에나의 필이 굉장히 많이 나는 다육입니다. 그래서 라인 자체가 약간 번지는 듯한 그런 물듦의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약간 보라빛감을 조금 이렇게 내주는 그런 다육입니다. 자, 둘 다 팔천 원이에요. 저는 이 뭐 펄빈이든 뭐 로빈이든 너무너무 예쁜 애들이 빈이거든, 빈이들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왜 옛날에 김고은 배우가 도깨비에서 원빈, 그 다음에 현빈, 김우빈이라고 <laughs> 말했잖아요. 예쁩니다. 빈 애들은 다 예쁩니다. 그래서 요거 팔빈, 아, 팔천 원. 그 다음에 요 화이트팜 팔천 원이었는데 요 화이트팜 군생이 팔천 원이다. 아, 뭐 가성비는 뭐 끝판입니다. 얘는 사실은요, 이제는 더 키운다라기보다는 사실 여기에서 색을 예쁘게 내도 괜찮은 그런 다육입니다. 그리고 자, 핑크 플로라, 요건 이만 원입니다. 핑크 플로라, 아, 이게 이만 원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 핑크 플로라는, 아이고 제가 지금 다 세팅을 좀 하느라고, 저 핑크 플로라는 자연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이고 굳어진 아이예요. 그래서 엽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도톰합니다. 요 핑크 플로라로 칠 것 같으면 핑크 플로라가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에 만든 그 재배 농장의 핑크 플로라입니다. 어, 우리 꽃나래다육에서 요 핑크 플로라, 이 농장의 핑크 플로라들을 정말 많이 판매를 하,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원조 핑크플로라 재배 농장의 핑크플로라이면서 그다음에 자연 군생이고 그다음에 많이 묵어진 아이라서 여름에도 색이 잘 빠지지 않는 다육이, 그 핑크플로라 이만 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 핑크플로라는 지금 아래로 쏙 들어가 있죠. 얘를 더 크게 키운다 라기보다는 이대로 화분에 넣어서 조금만 더 키워서 한다면 훨씬 더 관상의 가치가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덩치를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요 동글동글했던 모양들이 흩어집니다. 좀 약간 좀 이렇게 흐트러지면서 안 예뻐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여기에서 그냥 키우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와, 분갈이 할 거고요. 그다음에 콜로라타입니다. 자, 야생 콜로라타와 모양새가 좀 많이 다릅니다. 라인이 이렇게 손톱이 막 브라운체리가 생각나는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 콜로라타 이도 가격 요 녀석도 팔천 원입니다. 손톱도 너무 예쁘고요. 백분감. 요거는 진짜 가을 돼서, 가을이 돼서 요 아이, 요 아이가 나타내준 어떤 그런 물드는 모습을 가을 돼서 꼭 보셔야 됩니다. 진짜 예쁘거든요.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요 콜로라타는 팔천 원. 자, 마지막으로 블랙, 아, 블랙 벨벳 가격 요거 이만 원. 자, 요거는요, 우리 매니아님, 우리 구독자님, 조니님께서 선물을 주셔서 제가 오늘 챙겨가지고 왔습니다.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요거 이쁘게 키워가지고, 아, 요거 진짜 제가 보험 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보험이 뭐냐면, 이렇게 이제 신상 아가들은 한 번씩 이제 키우다가 중간에 후루룩 <laughs> 꺼지면 아, 복구가 안 되잖아요. 하나만 키우고 있으니까. 물론 다른 사람들이 예쁘게 키운 애를 제가 다시 이제 이렇게 어, 농장에서 키우고 있던 애들을 판매를 하면 그걸 뭐 다시 드리면 되지만, 제가 <laughs> 계속 키우면서 경과를 봐야 되기 때문에 요 애들은요, 반드시 어떻게 해요? 음, 보험으로 두 개, 세 개씩은 키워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너무 많나요? <laughs> 두 개, 세 개. 근데 그렇게 키워야 돼서 처음 다육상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아니, 그 뭐지? 다육상을 웬만큼 하신 분들은 진짜 그렇게 하신다니까. 보험을 꼭 하신다니까. 음, 아우, 이뻐. 요 녀석도 보험용으로 제가 좀 더 크게 키울 거예요. 지금 말고. 자, 지금 좀 더 크게 키워가지고 제가, 음, 또 이제 가을 혹은 내년 봄에 분갈이 할 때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약간 이제 장마가, 아, 장마가 다시 왔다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장마가 끝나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한 열기가 진짜 있었는데요. 지금 또 비가 오면서 날이 굉장히 선선해졌어요. 지금 keeping장 온도가 이십칠 도밖에 안 됩니다. 이십칠 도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해도 없고, 그래서 저는 관수를 살짝 살짝씩 해주고 있습니다. 관수를 하고 난 애들이 물 반응도 하면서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수 이런 그 여름 케어 이런 부분들은 날씨를 봐가면서 개별 다육들의 컨디션을 봐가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우리 꽃나래다육에서 온 다육이들 언박싱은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뵙도록 할게요.